오늘도 즐거운 수업을 시작합니다. 피아노와 함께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셈여림표가 나왔습니다. 글자 그대로 세고 여리게 피아노의 소리를 작게 또는 세게 표현하는 표기입니다. 셈여림표를 사용해서 연주를 하면은 소리가 훨씬 더 입체감 있게 표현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두 가지를 배우는데요. 약자로 P, 피아노, 여리게 연주하고요. F, 포르테는 세게 연주합니다. 악보를 보시면서 확인해 볼게요. 마디마다 셈여림표가 표기되어 있죠. 작게, 세게, 세게, 작게, 마지막에 세게 연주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째 마디에 P, 피아노가 있으니까 여리게 조용히 시작해야 됩니다. 준비, 도, 도, 미, 미, 솔, 떼고 포르테 세게, 파, 미, 미, 레, 둘, 셋, 떼고 포르테, 도, 미, 미, 레, 레, 솔, 떼고 여리게 파, 미, 레, 미, 도, 떼고 세게, 떼고. 이번에는 메조 포르테라는 셈여림표를 배울게요. 포르테가 세게 연주하는 거잖아요. 포르테 앞에 M자가 붙으면 메조, 조금이란 뜻이고요. 조금만 세게 연주하시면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치는 상태에서 조금만 더 힘을 주시면 되고요. 포르테가 나올 때는 아주 많이 힘을 주시면 됩니다. 49번 곡에서는 메조 포르테 조금 세게 연주를 하다가 5번 마디부터 포르테를 만나면서 아주 세게 연주를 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번 곡에서는 셈여림표만큼 중요한 게 바로 양손 연주입니다. 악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3, 4번 마디와 7, 8번 마디에서 왼손과 오른손을 계속 같이 쳐야 합니다. 어떻게 양손을 연주해야 되는지 알기 위해서 먼저 3, 4번 마디와 7, 8번 마디만 먼저 연습해 보겠습니다. 왼손 솔 자리 준비하시고요. 솔, 솔, 솔. 계속 이렇게 6번을 치시면 됩니다. 다음은 오른손 3번입니다. 미, 솔, 도, 레, 둘, 셋. 금방 따로 치신 거를 이제 같이 쳐볼게요. 하나, 같이, 도, 레, 왼손, 왼손. 조금 전에 오른손을 왼손에 맞추기 위해서 음을 하나씩 따로 쳤는데요. 이번에는 오른손 멜로디를 연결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오른손은 연결해야 되는데 왼손은 같은 자리를 쳐야 되기 때문에 떼야 되잖아요. 이럴 경우 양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치고 오른손 미를 떼지 않는 상태에서 솔을 연결하고 또 왼손만 떼고 도를 치고 도를 떼지 않은 상태에서 레를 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7, 8번 마디도 그렇게 해볼까요? 치고 미를 떼지 마시고 솔을 치시고 레를 왼손만 계속 치고 떼고 치고 떼고 같이. 이제 본격적으로 곡 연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메조 포르테 조금 세게 연주하시고요. 시작해 볼게요. 도, 레, 미, 4번 레, 미, 파, 양손, 미, 왼손 치고 떼고 치고 떼고 치고. 자, 이제 포르테로 세게 도, 레, 미, 레, 미, 파, 양손 준비, 미, 솔, 도. 이제 본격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양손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도, 둘, 레, 둘, 미, 둘, 파, 둘, 같이 내려올게요. 같이 마무리. 하나, 둘. 한 번만 치기 아쉬우시죠? 다시 한 번 더. 도, 둘, 레, 둘, 미, 둘, 파, 둘, 같이 하나씩 마무리, 마무리. 다음은 가락음정과 화성음정입니다. 음정이 음과 음 사이 거리를 나타낸다는 거 배우셨죠? 그 거리를 음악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가락과 화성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다음 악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락음정은 음을 하나씩 하나씩 치는 것을 말하고요. 화성음정은 두 개 이상의 음을 동시에 치는 것을 말합니다. 연주할 때 그 간격에 따라 2도, 3도, 4도, 5도 이렇게 음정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연주를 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음을 차례대로 연주하는 가락음정입니다. 도, 레, 2도, 도, 미, 3도, 도, 파, 4도, 도, 솔, 5도. 왼손도 마찬가지고요. 2도, 솔에서 미까지 3도, 솔, 레, 4도, 솔, 5도. 화성으로 이제 연주해 볼게요. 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도, 레, 1도, 2도의 음을 동시에 치면서 시작합니다. 1도, 2도, 도, 레, 3도, 도레미, 도레미파 4도, 도레미파 솔, 5도. 마찬가지 2도, 미솔 3도, 레솔 4도, 도솔 5도. 다음은 음을 하나씩 치는 가락음정에 왼손 화성음정을 넣어서 함께 연주하는 것을 배워보겠습니다. 3, 4번 마디와 7, 8번 마디를 보면 왼손이 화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손 화성음정부터 연습해 보겠습니다. 핫솔을 1, 2번으로 하나, 둘, 셋, 점이번호표 세 박자, 둘, 셋. 이제 양손으로 해볼게요. 자, 같이 시작. 레, 도, 레, 미, 미, 미. 7번 마디입니다. 레, 미, 레 같이 하나, 둘, 셋. 마찬가지로 오른손 멜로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레, 도, 레를 떼지 마시고 왼손만 뗀 다음에 다음, 미, 미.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겠나요? 다음 마디 레, 미, 레를 누른 상태에서 왼손만 떼시고 도, 둘, 셋.
이제 본격적으로 50번 곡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메조 포르테 조금 세게로 시작할게요. 자, 도, 레, 미, 오른손 도, 레, 미 같이 연주하고 왼손 떼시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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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왼손 도, 레, 미 같이 레, 미, 레, 왼손만 떼시고 도, 둘, 셋. 메조 피아노 셈여림표입니다. 저번 시간에 메조 포르테 배우셨죠? M은 메조, 조금이란 뜻이고요. 메조 피아노는 조금 여리게입니다. 피아노가 아주 여리게 치는 거라면 메조 피아노는 조금만 여리게 치시면 됩니다. 악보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보실게요. 배운 셈여림표가 늘어나면서 악보도 조금 복잡해졌죠? 각 자리에 있는 셈여림표들을 기억하시고요. 그 전에 4번 마디 양손 연습부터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3번 마디부터 멜로디를 연결하면요. 미, 도, 솔, 미, 레 할 때 1, 2번으로 파솔, 파솔, 파솔. 그 다음 양손 연습. 오른손으로 먼저 레, 파, 미, 레, 미솔. 하나, 둘. 전체 곡 연습을 하기 전에 셈여림표가 있는 자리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맨 처음 메조 포르테 조금 세게 연주를 하다가 3번 마디에서 포르테로 세게, 4번 마디에서 왼손으로 메조 피아노 조금 여리게 칩니다. 5번 마디에서 다시 메조 포르테로 조금 세게 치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왼손 조금 세게로 준비. 도, 레, 미, 레, 미, 파. 오른손 포르테, 미, 도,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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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여리게. 오른손 메조 포르테, 파, 미, 레. 왼손 미, 오른손 레. 양손 준비하시고요. 도, 미, 도, 둘.
이번에는 이음줄 슬러라고 합니다. 여러 개의 음을 활처럼 생긴 줄로 이어놓은 것이고요. 부드럽게 이어서 연주합니다. 말 그대로 음을 하나하나 따로 치는 게 아니라 다음 음을 칠 때까지 손을 떼지 않고 이어서 이어서 연결해서 연주하는 것입니다. 악보를 통해서 볼게요. 다음과 같이 두 마디씩 이음줄로 연결이 되어 있죠. 두 마디 끝날 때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요. 이음줄이 끝날 때는 손을 떼어라 이 뜻입니다. 그럼 피아노를 치면서 공부해 볼게요. 왼손 5도 화성음정부터 해보겠습니다. 준비. 5번 도와 1번 솔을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까지 치시면 됩니다. 양손 준비할게요. 오른손 도와 왼손 도솔을 준비하시고요. 시작. 도, 레, 미, 파, 솔, 둘, 미, 둘 떼시고 도, 도, 둘, 도 떼시고 도, 레, 미, 파, 솔, 둘, 미 떼시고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떼시고. 드디어 바이엘 1권의 마지막 수업 레가토 주법 나왔습니다. 레가토는 이음줄과 같아요. 음과 음이 끊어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이어서 연주하고요. 긴 이음줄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사실상 피아노는 어떻게 쳐야 한다는 특별한 악상 기호가 나와 있지 않다면 대부분은 레가토로 이어서 연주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끊어서 부르지 않는 것처럼 피아노는 손가락으로 노래를 하는 악기이기 때문에 대부분 레가토로 이어서 연주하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 악보를 통해서 연습하겠습니다. 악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1번에서 4번 마디까지, 5번에서 8번 마디까지 긴 이음줄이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연결해서 부드럽게 이어서 치시면 되고요. 긴 이음줄이 끝날 때는 손을 떼시면 됩니다. 이 곡은 메조포르테 조금 세게 연주하시다가 5번 마디부터는 포르테 아주 세게 연주하셔야 됩니다. 4번 마디에서 도돌이표가 있지만 저희는 도돌이표는 하지 않을게요. 바로 연결해서 5번 마디로 가겠습니다. 그럼 준비하시고 시작! 양손 모두 도자리 도, 레, 미, 파, 솔 떼지 마시고 그대로 떼고 도, 레, 미, 파. 하나, 둘, 셋, 넷. 이번 영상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즐겁게 만나요.